안녕. 오늘은 제가 곧 결혼식 갈 일이 있어서 하객룩을 골라야 되는데 같이 골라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결혼식 갈 일이 많아지고 있는데 아마 다른 분들도 그러실 것 같아가지고 하객룩 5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지금 준비한 하객룩 5가지 중에서 제일 괜찮은 것 같은 룩 하나를 골라주시면 제가 그거를 입고 친구 결혼식을 가볼 예정이에요. 지금부터 하객룩 소개를 먼저 해볼게요. 우선 첫 번째 하객룩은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옷입니다. 리본 블라우스에 블랙 미니스커트를 입어준 룩입니다. 결혼식 갈 때 all black으로 코디하는 게 제일 무난한 코디라고 생각해가지고 all black 코디를 하나 준비를 해봤는데요. all black으로 입으면 너무 칙칙하니까 그 칙칙함을 조금 없애주기 위해서 약간 이런 리본 디테일이 있는 팔이 8부 정도까지 오는 길이의 그런 귀엽고 좀 사랑스러운 그런 블라우스예요. 좀 여성스럽고 사랑스러운 느낌의 이런 블라우스를 매치를 해줘서 컬러감에서 느꼈던 칙칙한 느낌을 조금 중화시키려고 했습니다. 귀걸이나 액세서리를 막 화려한 걸 하는 걸 좋아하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골드 액세서리 정도 해줬고요. 유넥이 너무 파여서 부담스럽거나 아주 이렇게 입기에는 너무 가볍다 하시는 분들은 안에다가 검정 색깔 이너티를 레이어드해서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4월달에 결혼식이 많잖아요. 근데 작년 4월달에도 결혼식을 다녀왔었는데 그때도 이렇게 블라우스 하나만 입고 갔는데 그렇게 춥지 않더라고요. 제가 생각할 때는 제일 무난한 룩이지 않나. 신발도 마찬가지로 블랙 메리제인을 매치를 해줘가지고 정말 찐 all black look을 완성을 해줬습니다. 유넥 좀 깊은 블라우스나 티셔츠를 입을 때 목이 좀 허전한 것 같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골드체인 목걸이를 하나 해줘서 좀 덜 허전하게, 그렇다고 골드체인 목걸이가 너무 존재감 있는 목걸이를 해주면 너무 과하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렇게 체인 얇은 걸로 해서 허전한 걸 좀 채워주는 느낌의 액세서리를 해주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짠! 다음은 이 볼륨 블라우스를 입은 룩을 준비했습니다. 결혼식을 갈 때 어울리는 무드가 약간 우아한 무드라고 생각하는데 이런 볼륨 블라우스를 입어서 우아한 무드의 코디를 해봤어요. 앞부분에 이렇게 gathered 볼륨이 잡혀있는 그런 블라우스거든요. 그래서 이런 블라우스에다가 저는 볼륨 스커트를 입어줘서 좀 볼륨감 있는 룩을 만들어줬는데요. 요즘에 약간 볼륨이 빵실빵실한 볼륨감 있는 실루엣이 유행인 것 같아요. 트렌드함도 약간 한 방울 첨가해주면서 우아함도 첨가해주는 그런 룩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진주 귀걸이를 껴줬어요. 우아한 룩에는 진주가 진짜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서 진주 귀걸이를 껴줬고 넥이 이렇게 올라오는 좀 흔하지 않으면서 입기 좋아서 이렇게 코디를 해줬습니다. 사실 저는 이 블라우스를 결혼식 갈 때 정말 자주 입는 편이에요. 작년에 결혼식 갈 때도 입었었는데 그때도 되게 이쁘다고 생각했거든요. 작년에는 딱 붙는 반바지 스커트에다가 입었었는데 이번에는 좀 볼륨감 있게 코디를 해봤고요. 결혼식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컬러를 저는 웬만하면 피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것도 진짜 자세히 보면 약간 살구색, 베이지색 같은 그런 색의 블라우스예요. 너무 어둡지 않은 결혼식 하객룩을 연출하고 싶어가지고 이런 베이지 색깔 블라우스를 입어줬습니다. 블랙 메리제인을 매치를 해줘가지고 베이지 색깔 블라우스가 좀 포인트가 되는 그런 룩이거든요. 그래서 다른 아이템들은 다 블랙으로 맞춰서 코디를 해준 그런 룩입니다. 짠! 다음 룩은 이 분홍 색깔 셔츠에 네이비 슬랙스를 매치해준 룩입니다. 결혼식 갈 때 제일 좋은 깔끔한 룩이라는 생각으로 입어봤습니다. 날씨도 따뜻해지고 봄이다 보니까 그냥 black and white나 심심한 그런 코디보다는 색감이 들어간 상큼하고 산뜻한 느낌의 깔끔한 룩을 연출해주고 싶어가지고 핑크색 셔츠에 네이비 슬랙스를 매치를 해줬고요. 그리고 하의랑 색감이 좀 잘 맞도록 하늘 색깔 메리제인을 신어줘가지고 화사한 느낌의 룩을 완성해줬습니다. 좀 더 세련된 무드가 느껴진다고 생각해요. 슬랙스를 입으면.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옷들은 좀 여성스러운 룩이었다면 여성스러운 옷이 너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슬랙스를 매치를 해줘가지고 너무 여성스럽지 않은 그런 룩을 연출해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네이비 컬러가 차가운 느낌이 드는 컬러잖아요. 실버 귀걸이를 매치를 해주고 이렇게 실버 체인으로 된 시계를 매치를 해줬는데요. 전 시계가 세련된 무드에 포인트를 좀 주는 그런 느낌이어서 시계를 찾을 때 이렇게 실버 체인으로 된 시계를 찾으시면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룩으로 완성시켜주는 것 같아요. 무채색 톤의 셔츠나 슬랙스보다는 이런 식으로 색감을 조금 더해주는 코디를 해주시면 조금 더 센스 있는 그런 결혼식 코디 하객룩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짠! 이번 룩은 위에가 좀 타이트하게 붙는 핏의 브이넥 상의를 입어주고 볼륨 스커트가 포인트인 그런 룩을 입어줬습니다. 볼륨 스커트를 입으면 우아한 느낌이 드는 옷 중에 하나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미니 기장의 볼륨 스커트를 입어줘서 좀 더 경쾌하고 좀 더 가벼운 느낌의 하객룩을 입어줬습니다. 민트 컬러인데 pale gray, pale mint, 화이트기가 많이 도는 컬러들이 좀 더 여리여리해 보이는 그런 컬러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화이트기가 많이 도는 그런 컬러의 옷을 매치를 해줘가지고 좀 더 여리여리해 보이면서 여성스러운 무드를 더해주는 룩으로 입어줬고요. 상의 단독으로 입을 때 중요한 부분이 팔 길이거든요. 팔 길이가 짧으면 이너 티셔츠 느낌이 조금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팔 길이가 긴 기장의 그런 옷을 입어줬고 저는 목이 조금 짧은 편이에요. 요거를 드러내줘야지 좀 더 날씬해 보이고 나의 장점이 돋보이는 그런 몸이기 때문에 쇄골이랑 이렇게 목 라인이 드러나게 입어줬습니다. 목 라인이 조금 노출된 옷을 입으면 좀 더 말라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하의가 볼륨감 있다 보니까 상의는 조금 더 이렇게 타이트한 옷을 입어주고 넥 부분을 노출을 해줌으로써 좀 더 날씬해 보이고 뚱뚱해 보이고 부해 보이지 않도록 코디를 해준 그런 룩입니다. 좀 더 귀여운 느낌이 첨가된 그런 룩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짠! 다음 룩은 좀 단정한 무드의 코디를 하나 더 해줬습니다. 셔츠를 입어주고요. 거기에다가 브이넥 니트를 매치를 해주고 짧은 네이비 컬러의 스커트 팬츠를 매치를 해줬어요. 셔츠만 입기에는 조금 날씨가 추울 수도 있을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니트를 매치를 해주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저는 결혼식을 가는 거기 때문에 너무 튀는 컬러는 별로 어울릴 것 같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그레이 톤의 무채 색깔 브이넥 니트를 매치를 해줬습니다. 조금 더 밝게 코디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그레이 니트도 좋지만 아이보리 컬러의 니트를 매치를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너무 새하얀 그런 화이트 컬러는 좀 결혼식에는 어울리지 않기는 한데 노란기가 있는 아이보리 컬러의 니트나 그런 색상들은 니트로 이용했을 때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베이지나 아니면 좀 노란기가 많이 섞인 아이보리 컬러나 그렇게 튀지 않으면서 좀 밝은 컬러로 코디를 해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는 이런 셔츠를 안에 레이어드하는 코디를 할 때는 round neck으로 된 니트를 입으면 좀 답답하더라고요. 목이 그렇게 긴 편이 아니기 때문에 round neck 니트까지 입으면 너무 답답하고 목도 짧아 보이고 목이 짧아 보이면 얼굴 좀 커 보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런 식으로 코디하는 거를 선호하지 않아서 저는 이런 거 입을 땐 무조건 브이넥 니트를 입어주는 편입니다. 저랑 같은 체형이시거나 아니면 저랑 같은 고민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round neck 니트보다는 브이넥 니트를 매치해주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지금까지 제가 준비한 하객룩 5가지였습니다. 지금 이 5가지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룩이나 아니면 저한테 좀 괜찮은 룩인 것 같다 하시는 룩이 있으시다면 댓글창에 달아주시면 저한테 진짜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런 식의 축가를 하게 됐는데 축가도 해야 되는 그런 결혼식이다 보니까 결혼식 하객룩이 정말 신경 쓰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한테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는 마음에 그리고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